말씀으로 여는 하루. 안녕하세요. 말씀으로 여는 하루의 이미경 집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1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 왕이 나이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 신복들이 왕께 고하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저로 왕을 모셔 봉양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경내에 아리따운 동료를 구하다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동료는 심히 아리따운 자라. 저가 왕을 봉양하고 수종하였으나 왕이 더불어 동침하지 아니하였더라. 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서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전배 50인을 예비하니 저는 압살롬의 다음에 난 자요 체용이 심히 준수한 자라. 그 부친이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하는 말로 한 번도 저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저희가 쫓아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냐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에게 속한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돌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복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냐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요한복음의 말씀 묵상을 마치고 새로운 말씀 열왕기 상의 말씀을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주권을 가시적으로 볼 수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무슨 말씀을 들려주실지 매우 기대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아브라함의 혈통을 통해 야곱의 12지파가 나오고 하나님께서 생육 번성하게 하사 때가 이르기까지 애굽이라는 세상에 보존하시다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때에 이미 오래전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들여 주권과 영토와 국민이 있는 이스라엘이라는 복의 근원이 될 나라를 세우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 대신에 그들의 왕을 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왕을 허락하십니다.
열왕기의 말씀은 하나님께 순종한 왕들과 하나님께 불순종한 왕들의 통치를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내 마음의 왕좌 위에 과연 나는 누구를 왕으로 모시고 사는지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열왕기 상의 시작에 다윗 왕부터 나옵니다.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골리앗을 넘어뜨린 용맹스러운 다윗입니다. 어떠한 위급하고 위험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담대했던 다윗이고, 그러나 또한 죄의 유혹 앞에 무너져 간음과 살인과 거짓의 깊은 수렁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연약했던 다윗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최고의 칭찬과 인정을 받았던 다윗입니다. 다윗은 죄에 대한 지적을 받았을 때에 더 이상 변명하거나 머뭇거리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했던 가난한 상한 심령의 소유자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인생의 굴곡을 통해 그가 얻은 가장 귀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일개 양치기 목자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고 강성하게 하셨지만 다윗도 인생의 때가 이르니 나이 많아 늙어 누구나 가야 하는 길이 머지않게 되었습니다. 열왕기상 1장 1절에 이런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다윗 왕이 나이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나이 많아 늙은 다윗 왕이 수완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좋은 기회로 여겨 왕이 되려고 준비하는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는 다름 아닌 다윗의 아들 중에 하나인 아도니야라 하는 학깃으로부터 얻은 아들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돌아온 탕자의 둘째 아들이 생각납니다. 아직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아닌데 자신의 유산 몫을 요구했던 둘째 아들이나 아직 왕위의 계승이 이루어지지 않은 때에 스스로 왕이 되기를 준비하고 있는 아도니야를 보면서 인간의 죄악됨과 욕심은 시대에 상관없는 본질임을 깨닫게 됩니다. 다윗에게는 여러 아내들을 통해서 많은 아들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현실 사태 파악을 재빠르게 한 아들이 아도니야 같습니다. 그는 5절에 스스로 높여서 자신이 왕이 되려고 자기 나름대로 준비를 합니다. 저는 오늘 이 아도니야를 묵상하면서 이 아들도 그 아버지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 또한 아버지가 살아온 인생의 길을 전혀 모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름 없는 평범한 목자였던 아버지 다윗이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 잘 알 것입니다. 다윗이 왕이 된 것은 그 스스로 왕이 되기 위하여 준비하고 노력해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는데 오늘 다윗의 아들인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합니다. 죄악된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특징은 스스로 노력해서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독립적으로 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고 그 기초로부터 시작하는 사람과 무작정 내 인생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라고 믿는 사람과의 차이는 인생의 막다른 골목에서 확연히 드러납니다. 오늘 이 세상에는 수많은 아도니야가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고 믿고 열심히 긍정적인 마인드로 모든 것을 컨트롤하며 자신 있게 살아가지만 어떤 순간이 오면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 영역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를 통해 자신의 신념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달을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새로운 길을 여는 축복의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요 며칠 전에 저먼윙스라는 비행기 회사에서 비행기의 추락 뉴스로 인해서 우리 모두는 깜짝 놀랐습니다. 비행기의 결함이나 그 어떤 문제 때문이 아니라 한 사람의 잘못된 생각으로 말미암아 그 비행기 안에 탔던 150명의 생명은 한순간에 다 죽음으로 넘어가 버렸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런 무서운 일들이 앞으로 더욱더 비일비재할 거라는 두려운 생각이 듭니다. 이제 컴퓨터의 발전으로 사람과 사람의 교류가 점점 없어져 가고 기계와 사람이 공존하는 시대에 이렇게 생명을 앗아갈 엄청난 일들을 혼자서 계획하고 준비하더라도 기계는 아무런 제지도 못하고 선악간의 판단도 기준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왕이 되는 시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사는 시대는 정말 무서운 시대입니다. 누가 이런 위험한 위기에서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삶의 의미에 대해 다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생명의 주인이시고 나의 생명을 주신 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방향이 생깁니다. 우리 각자에게 사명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에 이 땅에 보내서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죽음이란 이 땅에서의 사명이 끝나는 시간이고 부르신 이에게로 다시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죽음에 대해 잘 모르기에 때로는 죽음에 갇히기도 합니다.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을 사고나 그 어떤 이유로 먼저 보내게 될 때 우리는 너무 가슴이 아프고 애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인생 스케줄은 절대로 실수가 없으십니다. 그러기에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로의 시작입니다. 어느 날일지 모르지만 제게도 이 땅에서의 마지막 호흡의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그때 나의 믿음이 새로운 세계로의 가슴 떨리는 출발이 되고 또한 가장 보고 싶었던 사랑하는 하나님의 얼굴과 얼굴을 대하는 만남으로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스스로 왕이 되려는 교만한 아도니야의 끝은 결국 죽음입니다. 내 안에 여전히 스스로 뭔가를 하려는 악한 마음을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발견하고 예수님 안에서 그 죄를 용서받고 제거하기를 원합니다. 이제 내가 사는 이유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는 것임을 고백하며 내 스스로가 아닌 삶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미경 집사였습니다.